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충똥. 예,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비트파 울리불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. 현재 시간 아침 열 시 삼십 분. 예, 현재 시간 아침 열 시 삼십 분. 일단은 지금 어, 어, 출산 임박한 우리 아이비를 데리고 어, 무작정 나왔습니다. 무작정 나왔어요. 어, 저 뒤에 지금 케이지에 지금 아이비가 실려 있고, 어, 요 통에는 이제 그 소독된 요 통은, 어, 우리 강아지들 실어 올 통하고, 어, 일단은 나왔어요. 어, 일단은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, 예, 브리핑 한번 하겠습니다. 원래는 월요일날, 어, 병원을 두 군데나 예약을 했어요. 예, 강아지 출산, 어, 제왕절개 수술, 예, 강아지 출산을, 어, 월요일날 두 군데나 예약을 했는데, 어제 저녁에 일하는데 와이프한테 연락이 왔는데, 어, 지금도 막 헥헥대는 소리가 들리는데, 어, 어, 오빠 아이비가 평소보다 더 심하게 헤헥대 이러더라고. 그래서 아, 그럴 수도 있어. 근데 잠시 그러다 말겠지. 그리고 이제 어제 제가 좀 늦게까지 일을 했어요. 예, 새벽 세 시 반까지 일을 하고 집에 들어가니까 네 시 다 돼가지고 집에 들어갔습니다. 그래가지고 상태를 딱 봤는데, 어, 이 상태가 좀 예사롭지 않더라고요. 내가 딱 봤을 때는. 예. 그래서 그러면은 체온을 재자. 어, 체온을, 체온을 한번 재보자. 그랬더니, 어, 섭씨가 아니라 화씨로, 예, 화씨로, 어, 백 점 몇 도더라고요. 백 점 사 도인가 그렇더라고요. 백 점 사 도. 원래 그, 어, 평균적으로 일반 개들이, 어, 백삼 도, 구십구 도에서 백삼 도까지가 평균 그 체온이에요. 예, 비욘세가 백삼 도고, 그리고 블루가 백이 도고, 처음에 집에 오자 쟀을 때가 아이비가 백 점 사 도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머, 그래도 이 평균치에 들어오기 때문에 어, 뭐 백 도 정도면 뭐 약간 뭐 좀, 어, 개들마다 어, 평균치에 들어오는 거니까 개들마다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래 조금 아, 긴가민가 긴가민가 했습니다. 근데, 어, 너무 헥헥대니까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계속 지켜봤어요. 지켜보다가 제가, 어, 새벽 여섯 시쯤 넘어가지고 한 번 더 체온을 재보자. 그래서 체온을 딱 쟀는데 백 도에서 갑자기 구십팔 점 몇 도로 갑자기 떨어져 버린 거예요. 원래 구십구 도, 어, 화씨 구십구 도 밑으로 떨어지면 그거는, 어, 출산 임박했다라는, 어, 징조거든요.
근데 구십팔 도인 거예요. 그러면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이십사 시간 안에 출산한다라는 것이 이게 정확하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근데 뭐 내가 뭐 닥터도 아니고 의사도 아니고 뭐 체온기 한번 갖다 대고 나서 뭐 오늘 뭐, 어, 배 잽시다 뭐, 어, 할 수도 없는 거니까. 그래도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해 뜰 때까지 기다렸다가 원래 예약했던 병원 두 군데다가 전화를 했어요. 야, 이만저만해서 내가 월요일날 병원에 예약을 했는데, 어, 이만저만해서 오늘, 어, 제왕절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검사는 해봐야 되겠지만, 어, 지금 오늘 병원에 갈 수 있겠냐 그랬더니, 어, 그러면 너 이멀전시로 해야 된대. 이멀전시라는 거는 뭐 한국에 계신 분들은 모르겠지만은 예약했을, 예약해서 가서 수술하면, 어, 그냥 평상시 그냥 요금인데, 이멀전시로 가면 이 금액 자체가 거의 뭐 한 세 배에서 네 배 가까이 비싸집니다. 그래서 이멀전시로 해야 되냐, 아니 이거 오늘 어떻게 스케줄 예약을 안 되냐 그랬더니 오늘 예약은 안 된다. 어, 오늘 예약 안 된다. 그러면서 아 그래? 그래서 주춤거리니까 바로 하는 소리가, 야 그러면 너 월요일날 예약한 거 그럼 취소한다 이러는 거예요. 오늘 내가 봤을 때 오늘 아니면 내일 무조건 출산해야 되는데 월요일날 예약한 거 의미가 없잖아요. 그래갖고 아, 어어어어 그랬더니 오케이 너 캔슬했어. 어 됐지? 그러면서 끊어버리는 거야 전화를. 아, 졸지에 나는 월요일날 예약을 한 거를 어, 토요일날로 옮길 수 있나 뭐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좀, 음, 물어보고 싶었는데, 어, 안 돼. 어, 너 이멀전시야. 어, 그러면 너 월요일 거, 어, 캐, 졸지에 그냥 월요일날 것만 캔슬 당하고 전화를 끄는 거예요. 와, 완전 싸가지 없는 거예요. 뭐 미국 사회에서 뭐 정의 있습니까마는. 그래가지고 졸지에 지금 저는 병원 지금 캔슬 당하고 월요일날 뭐 당연히 의미 없는 거지만 월요일날 캔슬 당하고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어 지금 일단은 정처 없이 지금 어 무조건 나왔습니다. 예, 나와서 지금 어 이동 중이에요. 여러 가지 방법은 있어요. 예. 닥터들이 보통 열 시 반이면 나오거든요. 지금 열 시 삼십육 분이에요. 그래서 일단 나가서 근처에 제가 갈 만한 병원들을 정보가 있어요. 예, 그래서 전화를 해야 되겠죠. 어, 오늘 의사한테 좀 한번 물어봐라. 어, 오늘 내로 emergency 말고 어, 지금 어느 정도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급한 건 아니니까. Emergency라는 거는 막 지금 양수 터지고 이런 게 emergency잖아요. 그 정도는 아니니까 어 urgent으로 어, urgent이라 하면은 뭐랄까 약간 조금은 새치기 한다고 해야 되나, 약간 좀 어 좀 급하니까 내가 먼저 좀 진료 좀 받을게 이런 거거든요. 조금 웃돈 좀 주고. 예. Urgent으로 오늘 그 출산이 가능한지 한번 물어봐 달라. 그러면 뭐 다섯 시에 와라, 뭐 여섯 시에 와라, 뭐 오늘 병원 뭐, 어, 여섯 시에 끝나는데, 어? 어, 뭐 의사가 뭐 좀 extra money 벌고 싶으니까 뭐 여섯 시, 여섯 시에 끝나니까 여섯 시 반까지 와라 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조금 더 웃돈 주고 가는 거예요. 근데 여섯 시, 여섯 시까지 뭐, 어, 참을 수 있을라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참다 참다 안 되면 진짜 이머전시로 가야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지금 일단은 요 가까운 오클랜드에 그 병원이 있어요. 예, 그 병원은 예약을 안 받아요. 무조건 그 walk-in으로 그냥 가서 줄 서서 진료받는 병원이 있어요. 예약 자체가 안 돼. 일단 그 병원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, 일단 그 병원이 되는지 안 되는지 물어보고, 안 되면 어 병원에 이제 전화를 돌려야지 되겠죠. 어 닥터한테 좀 물어봐라. 오늘 어 아르바이트 하겠냐? 출산 아르바이트 하겠냐? 해서 어 된대, 어 세 시 반까지 오래, 뭐 된대, 오늘 여섯 시까지 오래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되면 이제 무조건 총알처럼 쏠려고 일단은 저와 아이비가 정처 없이 일단은 지금은 나와서 어 어디론가 지금 향하고 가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아침 열 시 삼십구 분. 정해진 것도 없고 어 아무것도 예약된 게 없는 현실 사회에서 이머전시로 가서 어, 출산을 하게 되면 어, 정말 진짜 어, 어, 어마무시한 그 금액이 나올 텐데, 아, 그거는 절대 피하고 싶습니다. 예, 피하고 싶고, 이럴 때 정말 정신 똑바로 차려가지고 어, 머리를 잘 쓰고 말을 잘해야 돼요. 어, 말을 잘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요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떻게 됐는지 현재까지 브리핑이고요. 예, 어떻게 되든지 어, 이따가 다시 어, 또 영상으로 알려드리든지 아니, 라이브를 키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 기대하고 어, 걱정해 주신 분들 많은데 오늘 순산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어, 아이비를 위해서 예, 기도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Woolly Bully 예, 이동하겠습니다.